저희 오늘은 어디 갔죠?
인천 피트니스 패밀리 페스티벌.
페스티벌. 오케이, 여기 왔답니다. 그래서 인천 청라 호수공원에 와 있고요. 저는 이제 심사를 보러 왔고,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어, 우리 선생님들이 이제 스텝으로 열일을 하고 계세요. 선생님들이 어, 이제 시장통이나 이런 것도 날라주고 있고요. 전체적인 안전이라든지 이런 것들 도와주고 있습니다. 기특해. 파이팅! 파이팅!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
지금부터 제일 회 인천 피트니스 패밀리 페스티벌 막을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해주고 있습니다.
보디빌딩의 우리 레전드이신 우리 세 분, 그리고 우리 주, 우리 세 분, 그리고 우리 주, 우리 주, 우리 주니어 유망주까지 해서 포징쇼 오늘 너무 잘 봤는데요.
어디보다도 노숙도 많고 나, 도 많고 나 발전 가능성이 높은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우리 문화, 예술, 체육도 이제 다양한 장르가 아, 펼쳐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작년에 이런 대회를 준비했습니다.
선생님들 인사 한마디만 제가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배님이 어, 누가 제일 가장 선배님이시죠? 아, <laughs> 선배님 먼저.
아, 우리가 늘 앞에 나와서 공연하신 분들의 공연만 보는 게 아니라 직접 우리 주민들이 주인공이 돼서 앞에 나와서 다양한 장르의 활동을 직접 해봄으로 해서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그런.
올해 처음 열리는 대회 같은데요. 어, 많은 매니저들하고 그다음에 이런 피트니스 쪽에 이런 행사를 열어서 되게 좋은 취지로 열리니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대회를 준비해 주신 명세영 원장님과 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올리고, 이런 대회가 꼭 우리가 어, 노래하고 클래식이나 이런 음악 말고도 우리가 어, 여러 가지로 어,
예, 보디빌더 이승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런 뜻깊은 행사에 참가, 참여하게 돼서 아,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아, 일반인 분들과 이렇게 같이 하니까 더 좋은 행사인 것 같습니다. 아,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laughs> 더 좋은 모습으로 이런 행사에 또 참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런 우리가 수준을 높이는 격상되는 그런 청라, 특히 이곳 얼마나 좋습니까?
보디빌더 류성일입니다. 오늘 이런 좀 특별한 자리에 함께 할 수 있고 우리 선배님들이랑 같이 같이 하는 자리라 저한테도 영광인 자리고요.
이 야외 음악당 올 때마다 제가 그런 생각하는데, 이런 멋진 곳에서 앞으로에도 마, 어, 멋진 이런 장르의 또 다양한
이런 자리가 좀 더 많아져서 선수분들이 좀 더 노출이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행사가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Bring them to their knees. They'll pay for their deceit. Just like a weed, spread into the streets. It's time to make them bleed. Cause we want retribution. Cause we want retribution. Oh yeah, we want retribution.
Oh yeah, we want retribution. Oh yeah, we want retribution. Yeah, we ran out of patience. Boy, your love with the cold hard hatred. I can feel the vibration. Feet in the streets, it's a new sensation. I wanna break faces on the pavement. I wanna make greatness look complacent. Adrenaline awakened, I can taste it. We can make an impact, grab and then take it. Like a disease, bring them to their knees. No pain for their disease.
주민들이 함께 공감하는 그런 문화행사가 많이 만들어주시, 어, 만들어지길 바라고요.
저요? 저는 레전드 선수님들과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갖고.
해주실 것 같습니다.
진짜 영광이네요. 네, 진짜로.
오늘 즐거운 시간 각양각색의 우리 주민들이 함께 공유를 초대해 주신 게 아닌가.
하나, 둘, 셋.
자, 헌신에 여러분들 활동과 헌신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공로패를 수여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멋진 네, 기념 촬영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트니스 패밀리 페스티벌 화이팅!
제일 회 피트니스 패밀리 페스티벌은요, 가족과 함께 영 세부터 아기들이 커가면서 한 시니어까지 다 즐길 수 있는 시 페스티벌을 기획한 겁니다.
우리 공로패 시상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그 체육 발전을 위해서 그리고 모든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가지 키워드, 하나는 피트니스, 두 번째로 패밀리. 이 두 가지 트렌드를 잘 담은 이 행사가 앞으로 우리 이 생활체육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 산업의 트렌드로 자리 잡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To me.